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화면에 문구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 타이틀 업데이트 2 태도 커스텀 영상입니다. 자, 일단 무기는 당연히 요걸로 쓰시고요. 아티어. 그 다음에 방어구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무구한 용관, 용관 베타, 라기아 베타, 라기아 베타, 고어 알파입니다. 고어 알파, 고어 알파, 도전의 호석. 복장은 취향껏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장식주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무기도 달인주 챙겨주셔야 돼요. 핵심입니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거. 자, 그러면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죠. 자, 아티어 무기는 화수 빙용, 사속성은 아티어로 제작을 합니다. 기초공 200, 회심 25%, 외리도 2번, 경우의 수는 이렇게 나와있고, 밑에 기기기 예나 기기기기 예예 안 쓰는 이유 설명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뇌속성 태도는 라기아 태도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지금 대부분 라기아로 바꾸는 것 같아요. 몇몇 무기 제외하면은. 음식은 도스 머드 슈림프, 해성삼 또는 아즈즈 식사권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힘의 해방, 요거는 이제 앞에 영상에서 안 다뤘었는데 힘의 해방은 한번 다뤄야 될 것 같아서 써놨습니다. 힘의 해방 선호하지 않고요. 이론상으로는 당연히 좋습니다. 켜지면 회심 50에 스탯 50이니까. 하지만 역전만 잡는다면 모를까 딜타임 때 꺼지는 불상사와 레드아웃 강제라서 비선호합니다. 일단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극혐해하는 거는 회심 뭐야, 다른 회심 어디서 땡겨와서 했는데 힘의 해방 키면 됨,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비선호여갖고 아무튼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스킬 설명을 하도록 하죠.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채용을 했고요. <clears throat> 도전자 5레벨, 역습 3레벨, 태도니까 당연히 챙겨야죠. 스급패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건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아지경, 요거 알파를 쓴 이유가 있습니다. 알파 해갖고 무아지경 3레벨, 납도수 3레벨, 약점 특효는 2레벨. 회심을 계산해보면은 뭐 약특을 더 올려도 되긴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회심을 다 해보면은 97% 맞나? <laughs> 정확하게 기억이 나. 어쨌든 회심이 부족하진 않아요. 이걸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회심 계산을 해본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말해놓고 헷갈려갖고 다시 한번 계산해봤는데 이렇게 상시 회심은 약특은 이제 상처 미포함, 그래가지고 72%, 그리고 조건부 회심에 87, 87, 그 다음에 창래까지 다 터진 상황일 때 102%, 도전자 창래 둘 다 터지면 오버 회심 2%긴 한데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라기아 2세트는 그냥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87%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라기아가 이제 육질이 더럽고 이 흰색 예리도가 맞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상대로도 흰 예리가 유지가 됐다. 맵이동 전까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취향에 따라 도약 빼고 약특 넣어서 회심 5% 더 챙겨도 상관없고 충분히 회심이 낭낭하다. 그래서 간파 3을 챙긴 이유가 요렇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마저 설명하자면 이제 뭐 체술이랑 뭐 음질 감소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소소하죠. 그리고 연격 하나 챙겨줬고요. 역시나 이 연격이 나는 필요 없다, 나는 뭐 회심 좀 더 낭낭하게 쓰겠다 하면은 저걸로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뭐 뒤에 회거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빼고 뭐 다른 걸 챙기셔도 되고요. 아무튼 좀 취향껏 바꿀 수 있는 저거는 많다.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속납을 좀 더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이번에 사이클이 적기 1, 2, 3, 그 다음에 긴, 그 다음에 뭐 투께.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투께 위주로 적기도 쓸 수 있긴 하지만 투께나 특납 안발기배로 좀 많이 쓰게 되다 보니까 납도수를 또 이제 다시 챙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총합적으로 커스텀 특징, 고어 2셋에 라기아 2셋. 고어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깡회심의 필수 세트고요. 약특을 안 쓰는, 그리고 약특이 상대적으로 필요 없는 그런 무기들. 그리고 라기아 2는 소소한 추뎀과 회심 15%인데 라기아 2셋이 주력이 아닙니다. 고어처럼 뭔가 상시적으로 이제 좀 발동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도전자 비는 타이밍 아니면은 뭐 도전자랑 같이 발동했을 때 그냥 그 정도의 소소한 오버 회심 아까 2% 된다고 했었죠. 그냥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해야지 이거를 주력으로 삼아서 막 뭐 상시 회심 15%로 착각하고 하겠다? uptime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도전자 같이 그냥 보너스, 도전자보다 더 uptime이 안 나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보너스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번개 속성 추뎀과 20초 지속 15, 회심 15%, 20초 끝나고 나서 30초 쿨 타임입니다. 은근히 그래도 소소하게 터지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 그리고 이제 회거, 어느 무기든 회거 이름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라기아 추가 이후로 미래를 생각하면은 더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100% 이후로 뭐 더 나오겠죠. 그리고 아본대도 저는 회거 2를 항상 강조를 해왔고, 뭐 라선부라든지 회거는 사실상 유틸기예요. 유틸기. 그냥 회피 거리만 늘려준다 이게 아니라 거리를 늘림으로써 접근용으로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스태미나를 그만큼 세이브하기 때문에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몬헌 시리즈에서 항상 월드 이후로는 회건은 최대한 챙기는 것 같아. 아무튼 딜각 거리 조절이나 스태미나 세이브 등 util 그 자체다. 그리고 태도도 1은 있어야 될 것 같더라. 왜냐면은 라기아 잡을 때 확실히 쾌적함이 다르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태도 커스텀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여태껏 만들었던 것 중에서 좀 뭔가 애매한 것들이 좀 많았었는데 적기만 쓰던 것도 있었고, 아무튼 이번 커스텀은 굉장히 만족스럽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